얘가 계속 펴져.
중간에 차이점이 좀 보이나?
예, 예.
요 겨드랑이 가만히 붙어 있잖아요. 보십시오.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펴서 스윙한다 생각하시면
이겁니다. 이거. 중환아.
네.
요 takeaway 해서
네.
나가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골프가 잘 맞고 안 맞고 방향성이 결정이 나버리.
네.
거리까지. 안 쳐도 이미 결정이 나버리.
초반에 아예.
Takeaway 해서 몸이 도는 데서 이미 결정이 나버리.
예.
이제 지금은 몸이 이제 돌면서 가잖아요.
이 얼굴은 안 나오지만 저 앞에 부산에서 오신 손님이 있는데 공 15년 차.
네.
이 오신 지가 1년 됐는데 1년 만에 느끼는 게 너무 신기하다 하는 거죠.
네.
팔만 내려보세요. 얘가 지금 나가잖아요.
이거는 공 안 맞아.
여기 그냥
똑바로 잘 갔지?
네.
이건 안 맞아. 찍혀 맞든지 공 방향이 바뀌어버립니다.
하던 동작 안 되거든요.
자, 잘 보세요.
근데 그 느낌을 이렇게 가져가 주시면
요거는 안 맞는 겁니다, 여러분. 가슴을 잘 보세요.
칠 수가 없어요. 느낌을 여기서
요렇게 잡아 틀어줘야 돼.
얘가 내려오면 어쩔 수 없이 얘가 자연스럽게
다시 보세요. 해보십시오, 꼭.
지금 이 움직임 양이 많으니까 팔만 내려보세요.
요래 돼야 돼.
그러면 좀 덜
그럼 요걸 할 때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요 겨드랑이를 잘 보십시오, 겨드랑이.
겨드랑이.
요 겨드랑이가 붙어 있는 상태로 복근부터 골반이 이렇게 돌아야 돼요. 이게 통째로 서가 있으면 여러분들은 우양우 소리는 수도 없이 해줬잖아요.
네.
우리 집에서 수백 명, 수천 명을 가르쳐 보면 말로만 우양우지 우양우를 옳게 안 하는 거라요. 요렇게 안 돌아지고 요렇게도 돌았다가 옆으로도 갔다가 뒤로 쳐졌다가 별의별 모양이 다 나옵니다.
그러면 조금
근데 이걸 못 느껴요, 본인들이요. 그래서 할락하는데 안 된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알기는 아는데 안 된다. 거의 모르는 거라 했죠.
이렇게 할 때 오는데
천천히 가면 이거 안 되는 거,
그래서 얘를 계속 왼팔은 계속
이거 안 되는 거,
네.
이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3번 요거 되는 거,
계속 펴서
이거 안 되는 거,
네.
이거 안 되는 거.
그죠, 그죠, 그렇게
제자리 있지?
네.
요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이렇게
요 가만히 있잖아요. 구부러지고 뭐도 없고.
그러면 조금 얘가 여기가 공이에요.
이거 안 되는 거.
계속 펴고 있으니까 백스윙이 갔다가
이거 안 되는 거.
이렇게 와야지 여기 떨어지죠. 근데 이렇게 어떻게 돼요?
요거.
공이 안 맞게 얘가 계속 펴지고
중간에 차이점이 좀 보이나?
예, 예.
요 겨드랑이 가만히 붙어 있잖아요. 보십시오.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펴서 스윙한다 생각하세요.
이겁니다. 이거.
팔만 가는.
돌아와요.
10명 하면 9명 팔만 가는 거예요. 교수님, 저 뒤에서 음성 찬조 한번 해주십시오. 너무 신기하다 하는 거예요. 진짜로 본인이 느껴보셨으니까.
신기합니까?
10년, 20년 쳐도 못 느낀 거, 돌아지는 거 하고, 교수님 이거 많이 했잖아요.
예, 저는 그렇게 백스윙하고 오른팔이 굽혀지는 느낌이 자꾸 들어요.
이렇게 되면 몸이 안 돌아. 그냥 이렇게.
몸이 안 도니까 이게 지금 자꾸 오른팔로 당기는 거지.
그런데 공이 맞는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가 좀 마이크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차이가.
그냥 우향우하고 오른팔 그냥 그대로 딱 있으니까 훨씬 잘 맞네.
내 발끝에.
어프로치만 됩니까? 우드 드라이브도 거짓말 같지 마십니까?
야, 드라이브까지 그냥 모든 채가 하나로.
요거 한 가지만 하면.
예, 그거 한 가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필드를 그래 15년, 20년 쳤으면 20년 내 스트레스 안 받았습니까?
야, 지금도 스트레스 엄청 받고 있지.
그런데 오늘 아주 희망적이잖아요.
예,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연습을 해봐요.
이제 15년, 20년 연수를 갚는 날이 몇 달 만에 옵니다.
예.
제 말이 맞는 게 아니고 두고 보십시오.
예.
오늘 음성 찬조 감사합니다.
예.
예.
손 위에 계속 왼손을 만들어요.
그 요게 중하나 이게 안 되는 거라고 그냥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하는 거라고 팔꿈치가.
그러면 제자리. 저는 왼팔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헤드가 그러고 이렇게 자꾸 돌리면서 뒤로 오든지 그냥 돌면서 요렇게.
팔에다가 자꾸 집중해서 하는 게
이것만 되면 맞아요, 여러분.
제자리. 그렇지, 괜찮아요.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해보십시오.
백스윙 그대로. 그렇죠.
그 공이 가만히 있으니까
펴주고 딱. 오케이, 좋아요.
요 겨드랑이 붙은 채로 돌아가는 거예요, 요렇게. 아, 요거 진짜 여러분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여러분들이 에이 저거 나도 저래 하고 있는데 요래 하고 있으면 요렇게 하고 계시면 공 5년 안에 80 초반 다 내려갑니다.
네.
공을 맞추려면
싱글도 한 번씩 쳐주고요. 5년, 10년 지난데도 90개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이거 안 하는 겁니다. 절대로 안 합니다. 할 확률 1%도 없어요. 흉내 내주고 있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안 하고 있는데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을 수.
그렇지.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착각하는 거예요.
탕.
팔 모양이, 자, 봐.
딱 여기까지요. 그러면 땅 하고 그대로 계속 1대1 계속 밑에.
거의 이렇게 돼요.
그러면 그냥 요거는
그럼, 아니요, 괜찮아요.
제자리 틀어지면 요렇게 가만히 있어요.
되고 나서 이렇게 넘어가는 건 괜찮아요.
팔이 요렇게. 요렇게.
동작이 충분히 다 나오고 나서. 하나, 쭉.
그럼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너무 편하게 쳐, 요렇게만 치시면요.
천천히 그냥 이렇게
아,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요.
땅. 오케이. 그래서
요거로 계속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몇 번 연습을 그냥 채가 없을 때도 왼몸으로 있을 때도 왼손 계속.
이거 아닙니다. 이거 무조건 안 맞아요. 어프로치는 될 수가 있어요. 될 수가 있어요. 맞다.
땅.
된다 하고 중하나 될 수가 있다고 똑같나?
다르죠?
달라요, 여러분.
땅.
될 수가 있다는 안 될 수도 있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네.
된다는 안 된다고 없는 거예요.
왼팔만.
자, 다시 한 번 더. 요거. 우리 황종환 프로도 요거 잘 보세요, 요거. 요거만 하면 돼요.
땅.
요거만.
괜찮아요.
그냥 맞아요, 이렇게. 대충 쳐도.
쭉 갔다가
요거만 해놓으면.
얘가 자꾸 계속 이렇게
요게 피칭인데, 부드럽게 톡톡 그냥 욕심 낼 필요도 없습니다. 요거만 자꾸 신경 써서 요렇게요.
그대로 내려오고. 그죠, 그죠. 핀 상태 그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요렇게.
하나, 쭉. 이렇게 되는 게 끝나는 게 손이 땅 돌아왔을 때 손이.
혹시 남은 편하게 느낄 수가 있는데, 중환이 자네가 볼 때는 어떠노?
네.
그래서 돌아오.
차이점이요? 보여요, 그게.
보여?
예, 그러니까 1번, 2번, 3번 예를 들어 주시니까 더 비교되고, 그러니까 처지고 쏠리고, 그러니까 몸이 안 돌고 팔이 가고 있잖아요. 팔만 가고 그런 게 다 보입니다, 지금.
자, 이거는 7번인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몸 앞에 계속 앞쪽에서 다니.
이거는 이제 어려워져요. 이렇게 가면. 진짜 안 맞아요, 이렇게 가면요.
앞으로 올라가.
이거 안 맞는 거라, 무조건요. 돌아지면, 자, 요래 돌았지?
예.
요대로 나눠놓고 내가 돌아볼게.
앞에다가
딱 테이크어웨이 했는 자세 요대로 원위치 오는 거래.
예.
오늘은 포인트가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몸 앞쪽에서 계속 다니.
돌아볼게요.
하나,
여기 안 있었잖아.
예.
그러니까 안 맞는 거라요. 그래서.
그죠.
처음 요래 있는 이 몸이 그냥 요렇게 오는 자세라야 맞는 거지. 자, 한번 보십시오. 테이크어웨이 요거만 신경 쓰세요. 요거만요.
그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 하나,
요거만.
저 싱가포르에 계시는 회장님 두 분, 작년에 저하고 전지를 했던 회장님, 요거 꼭 해가지고 올겨울에 오십시오. 그러면 드라이브고 뭐고 다 맞습니다. 요거를 보셨으면 꼭 댓글 달아놓으십시오. 싱가포르에 계시는 회장님 두 분, 작년에 20일씩 저하고 같이 했던 두 분, 요거 해가 오십시오. 요거만 하면 다 맞아요. 요거 마시면. 그냥 맞아요, 여러분. 요거만 하면. 요거만 하면. 무조건 맞아요.
우양우. 우양우.
우향우 마시면 무조건 맞습니다. 정확한 우향우. 또 유튜브를 보시면 분명히 잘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안 되더라도 해가지고 오십시오. 해가지고. 요걸 꼭 해서 오시고, 지금 이제 8월 말까지 폭탄 세일. 골프장 생긴 이래 처음 2 플러스 1. 2명 등록하시면 한 분은 무료 100만원치. 지금 이제 한 10팀 정도 오셨는데 서너 팀밖에 못 받습니다. 선착순. 오셔서 큰 혜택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면서, 우향우가 정확하게 안 되면 타이거우즈 하레비가 와도 공이 바로 안 가고 멀리 안 갑니다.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꼭 해보십시오.